하나님께 예배하는 저희들에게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가장 복된 시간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 생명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붙잡아 주시고 주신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외국 시 하나를 읽으면서 오늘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기쁨과 더불어 일 마일을 걸었네. 내내 기쁨만이 종알거려 지혜는 나를 떠나버렸네. 나는 슬픔과 더불어 일 마일을 걸었네. 그는 내내 한마디 말도 없어. 오, 나는 배웠네 가치 있는 것을. 지혜의 왕 솔로몬이 구약의 전도서를 기록했는데요. 전도서 칠 장 이 절 이하에 보시면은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외국 시와 그리고 전도서의 말씀은 모두 기쁨에서보다 슬픔에서 더 가치 있는 것을 깨닫고 배우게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소위 눈물의 빵을 먹어보지 못한 사람은 인생을 논하지 말라 하는 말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 했습니다. 공관복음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는 좀 표현이 틀리는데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구 절에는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몇 년 전에 프랑스의 한 작가가 이상한 책을 만들었습니다. 책 그 한 페이지 한 페이지 글씨가 없습니다. 페이지 숫자가 없는 거예요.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숫자가 없어요. 그리고 제본이 되어 있지 않아요. 책이 묶여 있지가 않습니다. 그런 소설을 출판했습니다.
독자들은 앞뒤가 온통 뒤섞인 책을 읽으면서 제각각 책의 내용을 파악하고 나름대로의 결론에 이르러야 했는데, 얼토당토 않아 보이는 이 일은 방향 감각 없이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책이었습니다. 한 정신분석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현대인들은 자기 스스로와의 만남도 없이, 그래서 하나님과의 접촉도 없이 다만 공허와 혼란, 혼돈과 무의미로 가득한 무기력한 생을 살아간다 그랬습니다. 인생의 진지한 고민도 없습니다. 신앙의 의미와 목적을 찾지 않습니다. 진리를 탐구하려는 간절한 열망도 상실한 지 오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애통하는 자, 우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본문의 애통은 세상적인 애통의 개념과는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하다가 어려운 난관에 부딪히면 슬퍼하며 가슴 아파합니다. 그런 감정을 애통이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애통을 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무슨 죄를 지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철저하게 통회하고 자복하며 애통하고 회개했느냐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유익한 근심입니다. 스트레스에도 유스트레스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좋은 스트레스라고 했습니다. 사람을 발전적으로 이끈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깨어 근신하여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하시며 영적으로 너무나 게으르고 느슨한 신앙인들을 책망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그러나 세상 근심은 백해무익합니다. 마지막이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애통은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근심하며 애통하는 것입니다. 유명한 여배우 잉그리드 버그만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그리고 제팔복음, 또 가스등 이런 작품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녀가 출연한 영화는 모두 최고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원래 스웨덴 출신으로 유럽에서 명성을 떨쳤는데 더 큰 야망을 가지고 미국 헐리우드 시장으로 진출했습니다. 그리고는 두 번이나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받았습니다. 그녀만큼 성공한 여배우도 없었을 것입니다. 성공의 정점에 올라간 잉그리드 버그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헐리우드여, 실버 스크린이여, 은막 무대란 말입니다. 이렇게 황량한가, 이렇게 허무한가. 그녀는 남편과 딸을 버리고 유명한 영화 감독과 결혼했다가 또다시 헤어졌습니다. 그 후에도 여러 남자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의 딸이 잉그리드 버그만의 새로운 남편을 죽이는 끔찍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녀에게는 인생의 목표가 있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유명 여배우가 되어서 호화롭게 즐기는 삶이 그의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목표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생의 목적이 없었습니다. 목표가 방향이라면 목적은 의미입니다. 어디로 가야 하는가가 생의 목표라면 왜 사는가? 무엇을 위해서 나는 사는가? 이것이 인생의 목적입니다. 잉그리드 버그만은 생의 목표를 이루었지만 생의 목적이 없어서 허무하게 살다가 결국 암으로 비참하게 죽고 맙니다. 그녀가 일찍 예수를 믿고 애통하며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갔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늘 울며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눈물의 선지자, 애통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세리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애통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한 다음 애통하며 기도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칠 장에서 하나님 뜻대로 선하게 살지 못하는 자신의 죄 때문에 애통하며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다윗 왕은 자신이 지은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며 애통했습니다. 이들 모두는 자기의 죄 때문에 애통하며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거룩한 애통을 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 위로를 받을 것이니라, 웃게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들은 모두 회개의 사람들이고 눈물의 사람들입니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죄를 지으면 먼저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깨어지고 신령한 교제가 끊어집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 이하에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하에 Paul은 큰 집에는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이 있고 귀하게 쓰는 그릇과 천하게 쓰는 그릇이 있는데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하나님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했습니다. 마귀는 회개가 없는 기독교, 눈물이 없는 기독교, 순종이 없는 기독교, 희생과 헌신이 없는 기독교, 값싼 은혜만을 추구하는 잘못된 기독교 신앙으로 교묘하게 변질시켜 가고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애통하며 회개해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회복이 되고 위로와 평강을 얻게 됩니다. 은혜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까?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오래전에 나의 투병이란 제목으로 동아일보에 연재되었던 극작가 오해령 씨의 간증이 있습니다. 이분은 하나님께 애통하며 회개의 눈물을 하염없이 흘리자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애통했더니 암에서 치료받았다고 간증을 하였습니다. 십구 세기 최고의 시인이었던 롱펠로우는 천팔백삼십오 년도 하버드 대학의 교수가 되기 전에 첫 번째 부인과 사별했습니다. 그리고 스위스에서 두 번째 부인을 만나 결혼했는데 이분도 불행한 사고를 당해서 화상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롱펠로우는 인생의 쓰라린 경험을 많이 겪었습니다. 롱펠로우가 임종이 가까웠을 때 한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은 부인 두 명과 사별한 아픔뿐 아니라 많은 고통을 겪으며 살아오신 것으로 아는데 그런 힘든 환경 속에서도 어떻게 그토록 아름다운 시들을 쓸 수 있었습니까?
그러자 롱펠로우는 마당에 보이는 사과나무를 가리키며 말합니다. 저 나무가 나의 스승이었습니다. 저 사과나무는 매우 오래되었습니다. 그러나 해마다 꽃이 피고 열매를 맺습니다. 옛 가지에서 새로운 가지가 나오기도 합니다. 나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날마다 새 생명을 공급받고 인생의 새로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으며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애통하며 모든 죄를 용서받고 깨끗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은 롱펠로우처럼 역경을 만나도 기쁨과 희망의 시를 쓸 수 있습니다. 자신의 죄뿐만이 아니라 가정과 나아가 다른 사람 그리고 민족의 죄를 위하여 애통하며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애통하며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는 사람들이 복이 있습니다. 이제 창립 이십 주년을 맞는 이웃사랑 교회, 앞으로 삼십 주년, 사십 주년을 앞두고 있는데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새 술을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는 말씀처럼 늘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깨끗한 그릇을 준비해야 그 깨끗한 그릇 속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위로라는 말을 원어로 파라클레세손타이라고 하는데요. 이 뜻은 초청한다입니다. 어린아이가 울 때 부모가 그 아이를 보고 이름을 부르며 눈물을 닦아줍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자기의 죄와 타인의 죄로 인해 가슴 아파하고 애통할 때 하나님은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하면서 자신의 죄와 타인의 죄로 인해 가슴 아파하고 애통하는 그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부르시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위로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참된 위로를 경험한 사람만이 항상 기뻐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죄를 지었을 때 양심의 가책을 받고 반성을 합니다. 하지만 애통하며 회개하지를 않습니다. 세상적인 어려움을 겪으면 일시적인 위로를 얻기 위해 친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리저리 방황합니다. 아니면 유흥업소를 찾아갑니다. 아니면 두문불출합니다. 잠수한다는 것이죠. 잠깐 동안 잊어버릴 수는 있지만 그런 방법으로는 우리의 어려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위로를 잃어버리는 결과도 올 수 있습니다.
고 한경직 목사님이 천구백구십이 년도 사월 이십구일 전 세계 방송들이 생중계하는 독일 베를린에서 종교계 노벨상 템플턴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영락교회 주최로 열린 축하 자리에서 다음과 같이 참회 고백을 했습니다. 먼저 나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나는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이런 죄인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셔서 한국교회를 위해 일하도록 이 상을 주셨습니다. 이전에도 한경직 목사님은 이미 팔일오 광복 직후에 영락교회 성도들 앞에서 공개적인 참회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템플턴상 수상식을 통해서 전 세계 신앙인들의 마음을 감동시킨 것입니다. 주님의 위로와 평안과 기쁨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애통하며 회개해야 합니다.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믿음으로 날마다 애통하는 사람은 사람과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위로가 없어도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완전한 은혜로 위로를 받게 됩니다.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이 다 그런 거 아니겠어? 이렇게 하면서 죄와 불신앙을 변명하고 합리화시키고 덮어버리려고 하지 말고 수정처럼 투명하고 깨끗한 심령이 되도록 애통하며 늘 회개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신령한 위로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어떤 부부가 자동차에 기름을 넣기 위해서 주유소에 찾아갔습니다. 주유소 직원이 기름을 넣는 동안 차 유리를 닦아주었습니다. 기름을 다 넣고 차 유리도 다 닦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아직도 차 유리가 더러우니까 다시 닦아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직원은 알았다고 대답하고 다시 유리를 닦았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남편은 화를 내면서 이번엔 직원을 심하게 나무랬습니다. 그때 그의 아내가 남편의 안경을 벗기더니 안경 렌즈를 깨끗하게 닦아주고는 남편에게 도로 건네줍니다. 그제서야 남편은 차 유리가 이미 깨끗하게 닦여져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는 직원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자신의 죄를 애통하며 회개하지 않는 사람의 마음은 항상 어둡습니다. 늘 남에게 비난을 하고 남을 탓하며 삽니다. 그러나 십자가 보혈로 씻김받고 말씀으로 늘 회개하는 애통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기쁨으로 언제나 긍정적으로 밝고 감사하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국가의 문제를 뭐 대통령이다, 청와대다, 아니면은 북한의 문제다, 이렇게 우리가 돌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 우리 기독교인들이 먼저 무릎 꿇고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문제가 생길 때 부부가 싸우고 부모 자식 간에 싸웁니다. 이래가지고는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무릎 꿇는 내 자신이 돼야 그 가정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네. 교회에 문제가 생길 때 사람들은 다툽니다. 누가 잘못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해가지고는 교회가 평안해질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큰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심지어 어떤 교인들은 우리 교회는 목회자가 문제다. 목사님이 바뀌어야 돼. 또 더 과격한 사람들은 새로운 목사님이 오면은 다 돼. 여러분, 과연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내가 애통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먼저 무릎 꿇고 회개하고 애통하기를 원하십니다. 언젠가부턴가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기쁨도 위로도 행복도 사라졌습니다. 우는 자가 복이 있다. 그들이 웃게 될 것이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날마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애통하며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평화와 위로를 충만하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같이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헌금은 기도 끝나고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기도하는 마음으로 부르시고 같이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오라 엎드려 자복하고 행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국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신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의 공로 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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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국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아멘. 우리 주와 같으신 어디 있을까? 다 오른손을 드시고 합니다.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다 눈을 감으시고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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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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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하나님, 죄인 중에 괴수가 주의 제단에 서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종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애통하며 무릎 꿇고 기도하는 종이 되게 하시고 성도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웃사랑 교회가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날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교회가 되고 깨끗한 심령 속에 그릇 속에 하나님의 위로와 행복과 평안과 축복이 넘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